라운드 이 탄.
네, 안녕하세요. 막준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신나게 Let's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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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도구 찬스.
도구 찬스로는 바로 와우, 기합 뜨는 켜네요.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우선 현재 오성이 화이트 큐레무가 나왔는데요. 그림자에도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네요. 기합으로 한번 신나게 한번 불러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불기동송은 아마 메인에 없어서 못 불러드릴 것 같아요. 하지만 기합으로 한번 신나게 화이트 큐레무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다 일성이네요. 넌 나와 임마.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이 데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뽑지 않고요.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자, 신나게
버튼
아우, 기합이 이백이십사예요.
해냈어. 트럭 수준이었어.
이거 안 나오겠는데요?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배웠어.
너 화이트 큐레무 나올 거니 임마? 어우, 그래도 나왔어요.
이거
혹시 어우, 어우, 일성 누리공까지 나와서요. 교환 찬스까지 한번 노려볼만 해요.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자, 그럼 나의 포켓몬은 바로 루카리오 스페셜과 솔가레오 스페셜입니다.
결정.
루카리오 스페셜은 첵스초코에서 나왔어요. 이건 뽑았고, 솔가레오 스페셜은 옛날에 대회 나가서 하나 뽑아왔습니다.
포켓몬 티켓을 가져.
둘 다 스페셜이고요.
미라클 도구 보너스.
뭐 루카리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사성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한번 어떤 카드인가 해서 제가 한번 첵스초코를 한번 사봤거든요.
버튼을 마구 눌러서
칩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솔가레오가 공격이 과연 어떤 게 뜰까요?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 공격.
와우! 공격업 이십이에요. 역공식보다 좀 약한 이십 공격이에요. 이야, 그래도 뭐 스페셜도 뭐 멋있죠? 멋있죠?
버튼을 마구 눌러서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단.
상대의 공격
누리공 공격해봐 임마. 네 공격 하나도 안 아파 임마. 아우, 공격이 그래도 이십이나 쏘네요. 누리 누리 누리공. 와우, 솔가레오 에너지가 많이 나다갔네요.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네, 루카리오는 메가진화라서 메가진화 찬스로 한번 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공!
성공! 메가진화 찬스!
공격 무지개색 숫자를
근데 왜 그런 거야?
공격 룰렛! 역시 공격은 역공십이에요. 역시 공격은 십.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등장했어. 해냈어.
일성이 따이가 됐네요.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단.
우리 편의 공격.
솔가레오 아군의 공격!
빨간 숫자를
공격 룰렛. 역시 솔가레오는 연속 공격 이십이에요. 왜 아까랑 똑같이 되냐.
효과가 굉장했어.
아우, 죽지 않았네요.
상대의
바퀴의 공격, 아, 이번에 좀 아플 것 같은데요.
빨간 마크를
상대도 역공식이네요. 허걱, 역시 둘 다 다이네요.
가울의 디스크를
그럼 나의 포켓몬은 바로 쌍디아루가입니다. 둘 다 디아루가죠. 디아루가 오성과 스페셜 오성이에요.
버튼을 마구 눌러서
예쁘게 생겼다요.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단. 어우, 오성이 역전을 하네요. 역시 오성이 빠르긴 더 빨라요.
빨간 숫자를
공격 룰렛. 잘 가라 이역공식 공격. 이번엔 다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어우, 역시 끝났어요.
볼을 던지.
자, 그럼 한번 볼을 던져볼 건데 과연 무슨 볼이 나올까요? 와우, 노란색 볼이에요. 하이퍼볼. 어우, 이거는 잡히겠죠? 백 퍼센트 잡힐 거야.
내가 내가 몬스터볼 만들지 나만 몬스터볼 만들지.
아우, 하이퍼볼이면 아, 거의 잡을 것 같은데. 야! 니가 왜 거기서 튀어나와?
아, 진짜.
아우, 속상해.
와, 교환도 안 돼.
아우, 교환 찬스도 없네요. 아, 뭐냐 진짜. 하이퍼볼에 교환 찬스도 없고. 아우, 속상해 죽겠네.
아니.
자, 그럼 두 번째 영상도 바로 달려볼게요. 렛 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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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잉.
포켓몬 카드 한.
이번에는 그 전판 하이퍼볼에 던져서 놓친 거 다 바로 다음 판입니다. 도구 찬스로는 바로
신난다. 도구를 받았어. 다음 배틀에서 공격.
역시 공격 캡슐이군요. 공격은 캡슐, 캡슐은 공격.
특수 공격이 오를 거야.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어우, 이번에는 그림자로 화큐가 보이네요. 그러면 일성을 선택해서 열심히 기합으로 오, 화이트 큐레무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겟타이!
뭐, 저 흔들리는 건 뭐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그럼 저는 바로 이성 골비랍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더 이상 뽑지 않고 이번에도 신나게 기합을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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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요번에는 이백칠십이까지 나왔네요.
해냈어.
그림자니까 뭐 요 정도는 나오겠죠.
깜짝 놀랄 정도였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과연 나올까요?
설마?
혹시 어우 역시 나왔어요. 화큐.
에레브.
아우 엘에브 이성이라서 아우 교환 찬스는 아무래도 안 나오겠죠?
야생 포켓몬이야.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이번엔 나의 포켓몬은 전판과는 다르게요.
가오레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처음으로 바로 쌍디아루가를 선택했습니다.
디아루가, 디아루가,
디아루가 둘 다 웃기다.
서포트.
오성이 디아루가 중에 달리기가 더 빨라요.
미라클 도구 보너스. 공격. 특수 공격이 올랐어.
자, 한번 볼까요?
배틀 스타트.
Battle start, let's go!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단, 따단. 저 오성이 노란색이에요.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아군의 공격.
빨간 숫자를 노 공격 up.
안 봐도 역공식 공격.
두 개의 버튼을 연타.
시간의 포효. 시간의 포효 공격은 좀 괜찮아요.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레전드 사에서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메가진화 디아루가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요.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와우, 화큐 공격이 삼십오예요. 엄청 세네요. 아우, 한 방에 가는 거예요? 설마?
버텨야 해.
아우, 와우, 진짜 한 방에 둘 다 다 다이했네요. 아우. 그럼 전판과 똑같이 스페셜 루카리오와 솔가레오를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이번에 너희들이 한번 용서를 해주지 말아라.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단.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아군의 공격.
숫자를 노려 공격.
역시 공격은 역공식. 역시 공격은 십이에요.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어우, 학주도 다이였네요. 전판에 화, 하이퍼볼로 놓쳤는데 과연 이번은 무슨 볼을 던질지 궁금하네요. 아우, 빨간 볼. 몬스터볼이네요. 아, 화포 다음에 슈퍼볼이면 좀 잡아볼만 할 텐데. 아, 뚜껑, 뚜껑. 아우, 뭐예요? 몬스터볼로 하, 화이트 큐레무를 잡았어요. 몬스터볼로, 와우, Unbelievable. 와우, 너무 멋져요. 아무래도 전에 하이퍼볼로 놓친 게 아마 어, 이렇게 몬스터볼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아우, 기분이 좋아 죽겠네.
어쩐지 내가 하이퍼볼로 해줬더니.
오늘은 화이트 큐레무를 잡는 영상이었고요. 오늘의 영상은 즐거우셨나요?
이거야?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빠잉!